안녕하세요. 부산 상가 건물 소개해드리는 홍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산 동래구 명륜동 명륜 2차 아이파크 1단지 아파트 앞에 나와보았습니다. 1609세대나 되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아파트 단지 내 구분 상가가 아닌 아파트 맞은편 신축 상가 건물이 접수가 되어서 이렇게 나와보았습니다. 이 지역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지도를 보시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하철 1호선 명륜역과 온천장역 사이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파트 단지가 많은 대표적인 주거지역입니다. 2015년도에 명륜 아이파크가 들어오면서 주거인구가 늘고 동네가 더욱 활성화되었습니다. 오늘 보실 건물을 건너편에서 한번 보시겠습니다. 외관이 참 이쁜 건물입니다. 2021년 동래구 건축상을 수상한 건물이라고 하네요. 잠시 후 내부까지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일 낮 시간이었는데 이렇게 동네 장터 비슷하게 행사를 하더라고요. 분위기를 보니 주기적으로 이런 장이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옛날 장터 온 것 같아서 기분이 좋았습니다. 촬영을 마치고 도너츠 하나 사 먹어야겠다 생각을 했고요. 그럼 건물 쪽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아파트 단지 내 상가입니다. 단지 내 구분 상가들이 있긴 하지만 면적이나 임대료 등의 문제로 모든 업종이 들어갈 순 없고요. 그래서 맞은편 상가 건물들이 잘 활성화되어 있는 분위기였습니다. 횡단보도도 두 개씩 잘 나 있어서 길 건너기도 용이합니다. 여기에도 음식점, 고깃집, 학원, 반찬가게 등 다양한 업종들이 영업 중이네요. 오늘 보실 건물 드디어 나왔습니다. 건물 외관이 이뻐서 이 라인에서도 눈에 잘 띄네요. 1층은 이쁜 카페 그리고 애견샵이 입점해 있고요. 2층은 요즘 한창 유행하는 피트니스 스튜디오, 3층은 사무실, 4층은 영어학원, 5층도 사무실 겸 판매샵이 입점해 있습니다. 건물 뒤편에 총 5대가 주차 가능한 주차장이 있습니다. 건물 내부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2021년 신축 건물이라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내부를 보면서 건축상을 수상한 이유를 알겠더라고요. 외관부터 내관 모두 참 이쁩니다. 대지 면적은 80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44평입니다.
5층부터 천천히 보면서 내려가겠습니다. 5층은 옥탑 개념으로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사무실 겸 판매점으로 이용 중이고요. 여기 입점해 있는 가게들의 특징이 새 건물에 맞게 내부 인테리어를 참 이쁘게 잘 해두었더라고요. 이런 새 건물에 들어올 때는 비용을 들여서 인테리어를 해도 아깝지 않다는 생각을 하신 듯합니다. 지금 보증금은 2억 3천만 원, 그리고 월세는 1,023만 원이 나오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약 3.5% 정도입니다. 요즘 건축비가 비싸져서 지금 건물을 신축하시려면 예전보다 많은 비용이 듭니다. 이런 때에 넓은 토지 면적에 건물도 상을 받을 만큼 이쁘고 튼튼하게 잘 지어진 상가 건물입니다. 물론 금액이 37억으로 조금 무거운 부분이 있지만 이런 좋은 입지에 상까지 받은 신축 건물이니 충분히 가치가 있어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건물 정보 띄워드릴 테니 천천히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있으시면 언제든 문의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상가 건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